안녕하세요. 한국낚시방송 염윤아 아나운서입니다. 봄의 시작을 알리고 또 낚시 시즌의 시작을 알리는 낚시인의 축제가 열리고 있는 한국국제낚시박람회 현장 속에 나와 있습니다. 이번 박람회는 이월 이십팔일부터 삼월 이일까지 삼 일간 이곳 일산 킨텍스 제일 전시장에서 열리게 됩니다. 한국낚시협회 주최로 올해로 이십구 회째를 맞이하는 이번 박람회, 낚시문화 발전과 또 낚시산업의 성장을 위한 다양한 제품과 서비스를 선보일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저와 함께 현장 속으로 들어가 보시죠. 낚시인들의 안전을 위해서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이 낚시화가 지금 전시가 되고 있는데요. 어떤 제품인지 관계자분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선 소개 좀 부탁을 드립니다.
저희 볼머라는 브랜드고요. 일단은 선상 장화부터 해서 갯바위 신발까지 전품목을 다 생산하고 있습니다. 다 생산하고 있고, 저희가 이천이십이 년도에 런칭을 해서 저희 필드 테스트를 거쳐서 신발의 보완에 보완에 보완을 해서 지금까지 왔습니다. 이게 누구보다도 신발만큼은 다른 브랜드에 비해 충분히 자신이 있다고 저희는 판단을 하고 계속 이런 박람회나 행사 있으면 항상 가서 이제 런칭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니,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고 또 볼머를 사랑해주고 계신데요. 말씀해 주신 것처럼 갯바위와 선상화 또 어떤 제품이 있다고요?
릿지화라고, 릿지화도 있는데 이제 선상장화랑 갯바위랑 두 개를 합쳐 놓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두 개를 합쳐 놓은 거라고 보시면 되고, 선상장화가 못 해주는 거를 릿지화가 또 해주고, 갯바위 신발이 못 해주는 거를 또 릿지화가 해주고, 다방면으로 하는데, 릿지화 같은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일상생활에서도 충분히 착용이 가능해요. 착용이 가능하고 저희가 테스트를 다 거쳤고 신발이 안 미끄러워요. 일단은 바닥하고 얘랑 원래부터 하나였다, 이런 느낌이 와요.
아, 그 밀착력이 좀 뛰어나다라는 말씀을 해주신 건데요.
엄청나요. 예.
선상화로 많은 분들이 좀 선호하시고 또 일반화로도 많은 분들이 신고 다니신다는 말씀이신 거죠.
예. 예.
보니까 이 색상도 좀 다양한 것 같아요. 뭐 디자인 색상은 또 어떻게 좀 소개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릿지화 같은 경우는 색상이 흰색하고 여기 보시면 검정색이 있습니다. 검정색이 있는데 이제 신제품으로 저희가 핑크도 이제 로우 버전으로 신발을 올 하반기에 이제 출시를 할 생각이고요. 이게 이제 낮다 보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제 발목에 이렇게 깝깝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로우 버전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근데 저희도 이것도 역시 테스트를 지금 거치고 있고요. 조금 더 보완을 해서 올 가을부터 이제 로우 버전을 출시할 계획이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제 편하게 신을 수 있도록 또 일상생활에서도 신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디자인이 정말 예쁜데요.
아무 문제 없습니다.
어떤 좀 특 장점이 있는지 좀 더 자세히 소- 설명을 좀 부탁을 드릴게요.
일단 다이얼로 돼 있기 때문에 신발 신고 벗고가 편하고 발수, 방수 전부 다 됩니다. 그리고 이제 나노텍스라는 필름을 써서 고어텍스 못지않게 방수력이 굉장히 뛰어나요. 뛰어나고 접지력이 타사보다는 굉장히 우수하게 설계가 돼 있어요. 그 다음에 보시면 신발이 약간 앞굽이 위를 보게 돼 있어요. 이게 이렇게 붙어 있으면 아무래도 앞에 발가락이 조금 불편한데 약간 들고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렇게 걸어질 수가 있어요. 네.
아, 그렇군요. 안전함과 편안함 그리고 또 디자인까지 모두 잡았네요.
네, 다 잡았습니다.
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에이에스잖아요. 만약 문제가 생겼을 때는 어떻게 좀 하면 될까요?
에이에스 같은 경우는 저희 본사가 부산에 있기 때문에 보내만 주시면 주말에 낚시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분들을 위해서 오시는 대로 바로 에이에스에서 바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말 출조 계획이신 분들은 편안하게 보내주시면 출조 계획 차질 없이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에이에스도 저희가 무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갯바위화가 인기가 많다고 들었어요. 어떤 특 장점이 있을까요?
이게 이제 두 가지 토끼를 다 잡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부분인데, 이제 지금 현재는 비브람이라는 고무펠트가 붙어 있습니다. 고무펠트가 붙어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선상이나 일반 워킹 하실 때 이제 편안하게 신으시라고 했고, 얘, 얘를 이제 요렇게 뜯으시면
오, 우와.
이제 저희 특허낸 스프링 펠트가 있습니다. 이게 싹싹 들어갑니다. 들어가고 이렇게 붙이시면 갯바위에서 이제 쓰실 수가 있는데, 제일 좋은 게 뭐냐면 스프링 스파이크이기 때문에 이게 들어갔다 나갔다 하기 때문에 갯바위가 항상 고르지 않습니다. 울퉁불퉁합니다. 거기에 맞게끔 들어가서 첫 번째로 잡아주고, 두 번째가 펠트하고 이 고무 재질 요게 이제 밀착을 시켜주기 때문에 갯바위랑 신발이랑 아 처음부터 하나였구나 이런 생각이 아마 드실 정도의 밀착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게 안 미끄러집니다.
갯바위 신발은 선택이 아닌 필수이기 때문에.
뭐 디자인도 다양하고 또 이제 뭐 갯바위화부터 선상화, 리치화까지 많은 분들이 선호해 주실 것 같아요. 이곳 지금 전시뿐 아니라 또 판매도 함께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혹시 네. 현장에서 구매를 하시면 어떤 좀 혜택이 있을까요?
현장에 오시면 이 갯바위 신발 같은 경우는 이십만 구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 이제 구천 원은 없고 이십만 원에 이제 갯바위 슈즈 케이스까지 드리고 있습니다. 이 슈즈 케이스 같은 경우는 이제 다른 데는 없어요. 자도 있고, 그 다음에 이 신발이 신발만 수납을 하는 게 아니라 신발을 빼면 빈통이 되기 때문에 이 안에 수납 공간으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갯바위 가서 드실 간식거리라든가 소품 같은 거를 채워서 가셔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사은품까지 드린다고 하니까요. 현장에서 이벤트가에 또 합리적인 가격에 좋은 제품 함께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외쳐볼까요? 이건 낚시인의 안전을 위한 선택, 볼머 화이팅!
파이팅!
네, 다양한 낚시 의류가 전시가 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부스를 찾아주고 계신데요. 관계자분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네, 우선 회사 소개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 네. 저희는 원단을 생산하는 업체고, 그 원단을 생산하다가 이제 낚시 의류에 많이 관심이 보여져 가지고 저희가 자체적으로 이제 생산해놓은 원단이나 디자인으로 낚시 의류 패션 쪽으로 좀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네네네.
네, 그렇군요. 아, 인기가 많아요. 많은 분들이 이곳에 찾아주신 것 같은데요.
네네네.
어떤 제품들이 전시가 되고 있는 건가요?
네, 저희가 주종은 어, 소비자들 한 사람 한 사람마다 그 디자인을 맞출 수 있는 커스텀 티셔츠 라인이 있고, 그 외에 이제 디자인이나 아니면은 원단 뭐 개발 통해 가지고 만든 이제 자켓, 그리고 구명조끼, 모자 요렇게 이제 주종을 이루고 있습니다. 네.
네, 어, 색깔도 다양하고요. 또 원단을 직접 다루시기 때문인지 원단도 참 좋아 보이거든요.
네네. 아, 저희가 국내외 수출이나 뭐 브랜드 쪽에 원단을 직접 생산하고 디자인하고 프린트를 하고, 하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이제 다 업체보다는 색다른 원단을 이제 적용을 하고 이제 시도하고 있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요. 딱 제품이 좋아 보입니다. 또 현장에 오시면은 커스텀으로 뭐 주문 제작도 하실 수 있고 또 보니까 이벤트 좀 할인 행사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일 년 중에 그 자체적인 행사나 할인은 없습니다. 대신에 일 년에 오직 여기 킨텍스 낚시 박람회에서만 행사를 하고 있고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프라인으로 이제 찾아주시면은 충분히 어, 할인 행사를 이제 받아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보니까 색상도 다양하고 디자인도 다양해요.
네.
저 같은 사람이 약간 선택 장애가 있거든요.
네.
네, 제품을 좀 보여주시면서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네네. 아, 지금 제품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갯바위 낚시용으로 출시되는 커스텀 디자인 라인이 이제 어탁 라인이거든요. 좀 더 이제 전통적이고 약간 갯바위 낚시하시는 분들의 감성을 충분히 이제 캐치해서 어 이제 어탁 라인 디자인들이 나오고 있고요. 요거는 이제 어종마다 이런 어탁이나 이니셜 문구가 이제 다 다르게 나오고, 그리고 저희 베스트셀러인 이제 fishing toy라고 이 자체적으로 이제 디자인을 이제 만드는 디자이너도 있고, 저 또한도 이제 textile 디자인 전공을 해가지고 이제 자체적으로 디자인도 저도 하고 있습니다. 참여를 하고 있어가지고 어 요런 이제 약간 이제 루어 쪽이나 이런 캐주얼 쪽으로 이제 평상시에도 입을 수 있는 디자인들을 저희가 더 크게 봤을 때 두 가지 타입으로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네, 일 년에 단 한 번 있는 기회입니다. 여러분들 많이들 오시라고 한 말씀 좀 부탁을 드릴게요.
아, 네. 일 년에 단 한 번 여기 현장 이제 낚시박람회 킨텍스 낚시박람회에서만 저희 화이트웨이브 할인 행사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현장에서 많은 경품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 많이 찾아주십시오. 화이트웨이브 화이팅!
화이팅! 오세요! 네, 본격적인 이제 봄 낚시 시즌이 시작이 됐습니다. 많은 분들이 수상자대에 관심을 갖고 계신데요. 현장에 지금 수상자대가 전시되고 있어 관계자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마그마 대표 곽영갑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올해도 또 다양한 제품들이 전시가 되고 있는데 더 좋아졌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네, 이천이십오 년도 신제품을 출시했고요. 많은 부분을 업그레이드 시켜가지고 가져 나왔습니다.
아, 그렇군요. 많은 부분을 업그레이드 시켰다고 합니다. 어떤 부분인지 제가 하나하나 좀 짚어볼게요.
네, 우선 이 부력이 굉장히 튼튼해졌습니다. 전에는 이런 조그만 돌이라든가 이런 데 펑크가 나고 담배불이나 이런 부분이 떨어지면 펑크가 나는 이런 예가 있었는데 그 부분을 이중으로 보완해 가지고 완벽하게 펑크 방지 시스템을 상하로 설치를 했어요. 네, 그 다음에 어, 여기 한여름에 온도가 삼십육 도, 삼십칠 도 이렇게 올라가면은 얘는 열을 받아서 아, 뭐 한 칠십 도, 팔십 도까지 올라갑니다.
어, 그래요.
네, 이럴 때 이 접합 부분이 그 본드가 물르는 이런 현상 때문에 그 펑크가 날 수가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는 고압이 뭐 피에스아이로 삼 점 오 피에스아이 이상 나오면 자동 배출시키는 시스템이 여기 다 되어 있습니다. 이 고압이 발생이 됐다 그러면 얘가 자동적으로 배출이 됩니다. 이래서 펑크라든가 안전상에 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을 도입해서 만들었습니다.
아, 네. 안전을 위해서 더 업그레이드된 제품이라고 합니다. 또 달라진 점이 있다고 들었어요. 좀 가벼워졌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예. 네, 다른 달라진 게 아직도 많이 있는데요. 첫 번째, 원터치 폴. 예, 원터치 폴은 어, 보시면 이렇게 빠집니다. 간단하게 빠지죠. 그 다음에 세팅도 여기다 맞춰서 집어넣으면은 바로 끝. 아, 이렇게 안에 두께도 두껍게 했고 안에 비드를 넣어서 아주 튼튼하게 만들었습니다. 네, 아주 좋습니다.
네, 아, 이 설치도 그리고 분해도 간편하고 또 튼튼함까지 잡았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또 어떤 점이 달라졌을까요?
네, 그 다음에 이 상판 이 구조인데요. 그 무게를 많이 줄였습니다. 그리고 설치를 간편하게 할 수 있게 하고요. 또, 어, 철수도 또 제거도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을 도입을 해가지고 중간에 있는 이런 뼈대들을 많이 없애버리고 간편하게 할 수 있는 이런 시스템으로 제작이 됐습니다.
아, 그렇군요. 간편하면서 또 가볍고 또 튼튼함까지 잡았습니다.
그렇죠.
어, 완벽한데요?
네, 빨리 할 수 있죠. 네, <laughs> 요새 빨리빨리 해야 됩니다.
네, 맞아요. 우리 한국인들 좀 성미가 급하잖아요. 네, 빨리빨리 하-, 이렇게 설치 또 분해도 하면서 가볍고 튼튼하다는 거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현장에 오시면은 좀 이벤트를 기대하시잖아요. 어떤 이벤트가 있을까요?
예, 여기 박람회장 아닙니까? 가격이 싸야죠. 예, 거기서 더 특별하게 가격을 낮춰서 많은 분들이 사용할 수 있게끔 이벤트 행사가 있습니다. 오십시오.
네, 어, 현장에 오시면 이벤트 또 가에 좋은 제품을 만날 수 있다고 합니다. 수상자대가 필요하시다면 마그마 부스로 꼭 찾아오셔서 행운의 기회를 잡으시기 바랍니다.
네, 저희 업체는 원다 마린 산업이고요. 원다 마린 산업은 십칠 톤급 아, 예.
많은 낚시인들이 선호하는 레저보트가 이렇게 전시가 되고 있어서 제가 좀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많은 낚시인들의 또 로망이기도 한데요. 제품 정말 좋아 보이는데 우선 업체 관계자분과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원다 마린산업 대표 김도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선 업체 소개 좀 부탁을 드릴게요.
어, 저희 원다 마린산업은 아, 천구백구십사 년도부터 어, 영 점 칠 톤에서 십칠 톤급 어장관리선을 주력으로 생사해, 생산해온 원다 조선소에서 파생이 됐고요. 이번에 레저보트 사업부를 컨셉으로 아, 원다 마린산업이라는 상호로 이렇게 새롭게 신설하게 됐습니다.
네, 아, 또 보니까요. 보니까 경기도 지사상을 받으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 마음껏 즐기세요. 우.
나, 네. <laughs>
<laughs> 아, 네. 아니, 어떤 상인가요? 왜 자꾸 멀어지세요? <laughs> 네.
어떤 상인가요?
아, 올해의 제품상으로 예, 또 경기도지사상을 수상하게 돼서 예.
네, 어, 축하드립니다. 올해 제품상으로 선정이 됐다고 합니다. 어떤 제품인지 더욱더 궁금해지는데요. 좀 소개 좀 부탁을 드릴게요. 두 제품인 거죠?
아, 예. 어, 보이시는 제품은 더블유엘에스 오육공이라는 모델명이고요. 어, 이 배는 한국 소비자의 요구사항에 최적화된 아, 보트, 낚시용 레저보트를 목표로, 개발 목표로 어, 추구를 해서 개발을 한 모델입니다. 이쪽에 보이시는 빨간색상 배는 어, 더블유엘에스 오육공 모델인데 이제 콘솔 타입이고요. 기본 콘솔 타-, 센터 콘솔 타입이고, 이쪽은 더블유엘에스 오육공 엑스로 새로 만들어서 이제, 어, 같은 베이스에 선실을 탑재한, 네, 그런, 그런 모델입니다.
그러면 우선은 국내에서 이제 생산을 했고 전통이 있는 회사에서 만들어진 제품이잖아요.
예.
또 많은 레저 낚시인들이 찾으실 것 같은데 어떠한 특장점을 가지고 있을까요?
어, 이제, 어, 저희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한국 소비, 한국 낚시 유저들의 기준에 맞춰서 좀 그런 부분을 최대한 반영을 해서 만든 배다 보니까, 어, 이제 수입 보트에 비해서 수입 보트는 아무래도 이제, 어, 서구권 문화에서 배를 사용을 하다 보니까 이제 한국 사람들이 주로 사용하시는 용도, 뭐 필요한 것들, 그런 것이 많이 좀 퍼-, 어, 갖춰져서 나온 모델입니다.
아, 네, 어떠한 것들이 좀 다르죠? 어창이 뭐 있다고 들었는데요.
어, 예, 아무래도 한국 저기 소비자 낚시 유저분들은 회를 즐겨 섭취하기 때문에, 어, 자연순환식 어창을 또 대용량 어창을 탑재하고 있고요.
예.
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사계절이 있기 때문에 뭐 선실 타입도 뭐 수입의 육 미터급이나 오 미터급이지만 육 미터급보다 더 큰 선실을 또 탑재를 하고 있고, 뭐 선실 타입이지만 또 사방을 다 둘러서 낚시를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마련해 뒀습니다.
어, 네. 한국 낚시인들이 또 이렇게 레저보트를 선호하기 때문에 한국 문화에 맞게 또 네, 설계가 되고 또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네.
또 궁금한 게 지금 제 뒤에 있는 배 규모가 좀 어떻게 되죠? 몇 분이 함께 좀 탈 수 있을까요?
어, 승선 정원은 여덟 명이고요. 그 전장은 오 미터 육십, 전폭은 이 미터 삼십, 예, 그렇게 갖추고 있습니다.
또 보니까 이벤트가 뭐 행사가도 좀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은데 현장에 직접 오셔서 이렇게 좀 탑승도 해보시고 상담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떤 혜택들 준비되어 있습니까?
아, 우선 뭐 금액적으로 행사 계약 기간 동안에 좀 뭐 금액 할인 이렇게 준비해 놨고요. 또 보시는 이제 전시 상품도 거기서 좀 더 할인을 해서 전시품을 판매하는 이벤트도 했는데요. 아, 어, 아쉽게도 제가 어제 저 전시품 같은 경우는 판매가 된 상황입니다.
아, 좋은 제품은 또 빨리 알아보시는 것 같아요. 누구나 탐내는 것 같습니다. 발빠르게 움직이셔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현장에 오면은 현-, 행사가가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아, 예, 예.
네. 네, 많은 분들 함께 이곳으로 찾아오시라고 한 말씀 좀 부탁을 드릴게요.
아무래도 저희 보트가 이제 한국 소비자의 요구사항을 어, 좀 반영하겠다는 목표로 지어진 만큼 또 어, 한국 저기 국제 낚시 박람회에 오신 낚시 관람객들께서 좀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많은 분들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경기도지사상 받았습니다. 그리고 올해 제품상입니다. 믿음과 신뢰를 함께 한다고 하니까요. 이거 꼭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